어느덧 한 학기의 마지막, 다사다난했던 학기의 끝이 보여 홀가분하지만 학교에서의 시간이 쌓일수록 어쩐지 마음이 편하지만은 않습니다. 대학이라는 한 방향을 향해 달려온 우리, 대학의 끝에서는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까요? 대학원, 창업, 고시, 그리고 취업. 이런저런 고민이 많을 당신에게 들려주는 나만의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 Viva la vida, 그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원자핵공학과 석박통합과정 사 년차에 재학 중인 김진현입니다. 그 이 학년 일 학기가 끝나고 나니까 군대 문제부터 시작해서 적성 문제, 진로 문제에 대해서 고민이 되더라고요. 대학원에 진학해서 전문연구요원으로 그 대체 복무를 할지 아니면은 현역으로 입대한 후에 진로 선택의 폭을 넓힐지에 대해서 가장 크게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그 서울대 공대를 졸업하고 그 타 분야에서 일하고 있는 친척 형이 계셔서 그분과 진로 상담을 한 끝에 대학원에 진학해서 전문성 살리는 게 지금 저에게 있어서 가장 최적의 선택지가 아닌가라는 판단을 해서 대학원에 진학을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우선 이공계 연구실은 그 교수님이 여- 운영하시는 연구실에서 연구를 하는 시스템이에요. 들어가려는 연구실의 교수님이 하시는 수업에서 좋은 수업 태도를 보이고 학점을 잘 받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연구실에 따라서는 전공 평점을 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전공 학점을 잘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나아가서 그 연구실에 계시는 선배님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네, 그 전문 연구요원은 대학원 첫 세 번, 세 학기에 학점이 반영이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세 번, 세 학기 동안은 학부 때보다 더 열심히 공부했던 기억이 나네요. 설마 이게 나올까? 아, 이런 게 설마 나오겠어 했던 내용들도 혹시 모르나, 혹시 모른다는 마음에 네, 전부 공부하고 네, 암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아, 대학원에서는 연구를 해서 적절한 데이터가 나오면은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논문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연구실에서 좋은 데이터를 얻기 위해서 최대한 집중을 하려고 네, 노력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논문들을 읽어보면서 관련 내용에 대한 이해를 마치고 생각한 것을 코드나 실험으로 구현하기 위해서 조건을 바꾸는 등의 결과 비교를 하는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음, 학부에서 하는 공부랑 대학원에서 하는 연구의 차이를 생각해, 생각해보면은 학부 때는 아무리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어도 계속 파고들고 아니면 또 기출을 분석하는 등의 공부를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다 내용도 이해되고 좋은 성적을 받는 게 가능했던 것 같아요. 즉 시간만 많다면은 어느 정도의 수준까지는 도달할 수 있었는데 대학원에서 한 연구는 그 두 가지 요소에서 어느 운도 크게 작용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운이란 게 없을 때 좀 힘들지 않았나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연구를 하다 보면은 결과가 잘 안 나와서 다양한 시도들을 많이 해보는데 그러다가 갑자기 어, 되어버린 경우도 있고 아니 진짜 별거 아닌 한 가지 때문에 그것을 못 찾아서 고생한 경우가 많았어요. 이럴 때는 좀 좌절을 느끼기도 하더라고요. 대학원 과정은 졸업 후에 자기 분야에서 전문성을 갖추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이라서 그 기간이 정해져 있어서 그 기간만 버티면 된다? 이런 과정이 아니라 자기 성과에 따라서 졸업 시기가 달라지기도 해요. 대학원에 진학하지 않는 또래 친구들은 이미 이제 사회에 나와서 직장인이 돼서 제 월급의 두세 배 정도를 받는데 그런 모습을 보면은 좀 초라해지기도 해요. 네. 아무래도 지금 시기가 인생에서 음, 가장 힘든 시기 중 하나가 아닐까 하는데 그래도 나중에 졸업하고 난 후에 그 번듯한 직장을 가지게 되면은 지금이 인내와 희생의 과정으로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대학에 입학했을 때 고삼 시절을 바라보는 느낌이랑 비슷할 것 같아요. 음, 솔직히 대학원 입학 전에는 엄청 그 거창한 목표가 있었는데 지금은 무사히 졸업만 했으면 좋겠어요. 졸업을 하고 그 번듯한 직장을 가지게 되면은 이제 월급도 받고 가정을 꾸려나가는 게 제 목표고 어떻게 보면 소소한 목표라고 할 수 있죠.
아, 우선 대학원 생활은 혼자 이겨내야 내야 하는 싸움이에요. 그래서 대학원 진학을 결심했다면은 그 이유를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자기가 연구에 적합, 연구가 적성에 맞다고 생각했던 사람들도 막상 대학원에 들어와서는 회의감을 느끼는 걸 많이 봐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신중하게 고민하고 진로 선택을 하길 바랍니다. 하지만 그 또 연구나 기타 요인에 있어서 회의감이 드는 게 누구나 겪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를 잘 이겨낸다면은 정말 인생에서 큰 보물을 짊어지고 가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이거는 교수님에 따라서 정말 차이가 큰데 우선 저희 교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라서 정말 감사히 생각하고 있고요. 그런데 다른 교수님들을 보면은 그렇지 않은 교수님도 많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일과 시간이라든가 그 이후에도 연구실에 남아서 연구를 하길 바라는 교수님도 계시고, 또 사적인 업무를 대학원생에게 맡기는 교수님도 있고, 그 둘 다 해당되는 교수님도 계시더라고요.